안녕하십니까, 다나성형외과 박재현 원장입니다. 자, 오늘은 이마 축소 수술 후에 헤어라인 교정, 과연 어떠한 관점에서 바라보고 어떻게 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일단 이마 축소 수술 후에 헤어라인 교정하는 경우에 이마에 약 십오 센티미터 이상의 흉터가 남는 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 그리고 이마 축소하고 나서 이렇게만 내려오니까 모양 M자 축소가 불가능하잖아요. 불가능한 건 아니지만 거의 어렵죠. 그래서 M자가 축소 안 된 상태로 온다는 게 이제 또 문제고요. 어, 측면 헤어라인, 관자놀이, 구레나루 쪽으로 이어지는 측면 교정이 안 된다는 거. 그리고 이마 축소 수술이라는 것이 좋고 나쁨을 떠나서 일단 이마를 바라보는 관점이 면적의 관점으로 본다는 거죠. 이마를 모양의 관점보다는 면적의 어떤 굉장히 단순화된, 넓으니까 자르고 당긴다라는 면적의 문제로 주로 바라본다는 거. 그 다음에 이마의 넓이를 얼굴 전체 비율, 모양 이런 걸로 세밀하게 따지는 게 아니고 이마의 면적을 높이의 문제로만 바라본다라는 것이 이제 가장 큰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흉터가 과연 이마 축소 수술하고 거의 안 생기느냐, 뭐 그거는 불가능한 것 같고요. 뭐 잘 되면 잘 안 보이게도 되는데 상당 부분에서는 흉터가 보입니다. 그래서 일설에는 뭐 삼, 사십 퍼센트 이상은 문제가 된다라는 설도 있고요. 근데 본인의 피부가 톤이 어둡다 그러면 특히 조심해야 된다, 이마 축소 수술을 하시는 경우에. 그리고 초기 축소량의 삼십 퍼센트 정도는 다시 되돌아간다는 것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초기에 이 센티미터를 줄였다 그러면 육 밀리미터 정도는 다시 돌아간다, 다시 늘어난다, 일 년 이내에. 이런 것도 좀 기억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이마 축소 수술에 대해서는 무조건 반대하는 것이 아닙니다. 저는 둘 다 하는 사람인데요. 이마 축소가 적합한 사람이 있고 헤어라인 교정이 더 적합한 경우들이 있습니다. 백 명 정도의 이마 고민이 있는 분들을 놓고 봤을 때 이마 축소가 더 적합한 경우는 사실, 어, 정확하게 얘기하자면 오 퍼센트 미만인 경우가 대부분인 것 같아요. 근데 이마 축소가 더 적합한 경우들이 있습니다. 정말 딱 높이만 문제인 경우, 네, 그 다음에 헤어라인 교정으로 다 축소할 수 없는 경우, 그 다음에 절개로 헤어라인을 하고 싶은데 뒷머리에서 탄력이 안 돼서 절개가 어려운 경우, 혹은 뒷머리에, 어, 모발이나 여러 가지 상태가 헤어라인 교정 수술이 적합하지 않은 경우, 그리고 이 이마 쪽에 두피 탄력이 좋은 경우, 이런 경우들에서는 이마 축소 수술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한테 맞는 수술을 이제 선택하는 것이 일단 더 중요하겠죠. 근데 오늘의 중심은 이마 축소 수술을 한 환자에서 헤어라인 교정을 어떻게 하느냐이잖아요. 그 부분을 어떻게 접근하느냐. 대부분의 경우는 아, 높이는 어느 정도는 내려왔는데 모양이 만족스럽지 않아서 문제예요. 사실 이마가 넓은 건 면적이 아니라 모양이 문제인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절대적인 이마가 몇 제곱센티미터이냐, 이 면적이 아니고 같은 면적이어도 더 넓어 보이는 모양인 게 더 문제인 거거든요. 그래서 이 모양, 이 디자인을 어떻게 바꾸느냐가 되게 중요하다. 그리고 흉터를 어떻게 커버할 것이냐. 대부분 흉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흉터가 다 똑같지 않거든요. 어디는 좀 더 섬유화가 돼 있고 튀어 올라와 있고 어디는 부드럽고 그렇거든요. 그 흉터 피부의 디테일한 특성에 따라서 새로 만드는 헤어라인의 굴곡의 모양을 그때그때 다르게 만들어서 더 자연스럽게 흉터가 잘 감춰지는 식으로 디자인을 해야 더 잘 가려질 거고요. 또 때로는 이마 축소를 하면서 이 뒤쪽에 헤어라인이 앞으로 당겨진 거잖아요. 그래서 헤어라인 이 앞쪽에 모발의 밀도가 상당히 떨어져 보이는 경우도 가끔 있습니다. 그래서 그쪽을 같이 보강해 줘야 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런 수술은 또 경험이 상당히 많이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경험이 많은 선생님하고 상담을 잘 해보셔야 되고요. 이제 흉터의 생착률이 문제예요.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흉터의 생착률은 십에서 구십 퍼센트입니다 라고 설명드려요. 그만큼 예측이 어렵다라는 거죠. 근데 물론 저희가 해보면 대부분 한 번 수술에 끝나기는 합니다. 하지만 그래도 흉터의 색깔이나 피부 성질에 따라서 이게 달라지기 때문에 예측이 어려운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흉터보다 조금 앞쪽으로 디자인을 포함하면서 흉터의 피부 특성이나 요거를 잘 봐서 아주 디테일한 계획을 세워서 조심스럽게 접근을 해야 되고요. 모양이 되게 중요하다. 이마 축소 수술 후 헤어라인 교정에 대해서 경험이 많은 선생님과 이렇게 자세한 상담을 통해서 본인한테 맞는 디자인과 수술 방법을 선택해서 수술을 하시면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이상입니다.